초등 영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살 넘어간 거 축하해요. 우리 다 같이 예쁘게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2021년이 되었는데도 코로나가 끝나질 않았어요. 그럼에도 우리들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을 생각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 수 있어요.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그대로 따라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주변에 아픈 사람들도 많아요. 아픈 사람들이 얼른 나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자, 오늘 새로운 말씀 암송 노래 같이 배워볼 거예요. 먼저 총무님 따라서 읽어봅시다. 자, 사람의
사람의
마음에 교만은
마음에 교만은
멸망의
멸망의
선봉이요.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길잡이니라.
잠언 18장
잠언 18장
12절 말씀.
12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이제 노래로 함께 해요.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잠언 18장 12절 말씀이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잠언 18장 12절 말씀이라.
오늘의 말씀 나와라.
형제들이여,
형제들이여,
나는 여러분 가운데
나는 여러분 다 가운데 분열이 없고
분열이 없고 한마음 한뜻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굳게 연합하기를
굳게 연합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권면합니다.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
1장 10절 말씀. 아멘.
아멘.
바울의 편지. 친구들, 이것 보세요. 총무님이 여기 쌀 스케치북을 만들었어요. 자, 쟁반에다가 쌀을 부어놓은 거예요. 이 쌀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려볼까요? 총무님이 여기다가 친구들한테 그림 편지를 써줄 거예요. 잘 보세요.
자, 뭐라고 썼어요? 얘들아, 사랑해. <laughs> 자, 이번에 지우고 다시 한번. 별이네. 너희들은 소중해. 어때요? 재밌죠? 우리 친구들도 이따가 집에서 엄마랑 같이 해보세요. 얘들아, 오늘 성경에 보니까 바울도 편지를 썼대요. 어떤 내용이었을까? 오늘 이야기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옛날 옛날에 바울이 고린도라는 도시에 교회를 세웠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한 1년 반 정도를 머물다가 다른 곳으로 갔거든요. 그런데 그 고린도 교회에서 슬픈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게 뭐였냐면 교회 사람들끼리 서로 편이 갈라졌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우리는 바울 편이야 라고 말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우리는 아볼로 편이야 라고 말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우리는 베드로 편이야 라고 말했대요. 세상에. 그래서 바울이 그 소식을 듣고 너무 속상해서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써서 보냈대요. 바울이 뭐라고 썼을까? 우리 그 편지를 한번 읽어볼까요? 그게 바로 성경 고린도 전서예요. 자, 그러면 총무님이 바울이 되어서 그 편지를 여러분들한테 읽어줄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계신 여러분에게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가득하기를 빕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슬픈 소식을 들었어요. 여러분이 서로 편을 갈라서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베드로파다 그러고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슬펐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나요? 바울입니까? 아볼로입니까? 아니면 베드로입니까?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이시지요. 그래요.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편을 가르고 싸우지 마세요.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을 구원하십니다. 여러분이 뭔가 열심히 노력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것을 자랑할 수 없어요. 우리는 오직 예수님이 하신 일만 자랑해야 돼요. 알았지요? 그럼 예수님 안에서 내 사랑을 여러분 모두에게 보냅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이제 총무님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요, 친구들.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한 팀처럼 하나가 되어야 돼요. 모두 한 마음이 되어서 사랑의 힘을 합하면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좋아하실 선한 일도 더 많이 해낼 수 있겠죠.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네요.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